뭐야, 나 개소리. 사실 나랑 그렇게 된 거 아니지? 뭐지? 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해가지고.
근데 이번 주 금요일에 쌤 생신 어떻게 할 거야?
맞아.
그니까.
어떡해?
근데 그 다이소에 그거 파니까 그거 사고.
아니, 내가 스탬프 보내주려 했는데,
응,
에바야, 그럼 딸랑 한 개만.
음, 음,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있잖아.
음.
그냥 풍선 같은 거 불어갖고
파티 할까?
풍선?
붙여놔도 이쁘잖아.
저쪽 방에다 하면 멋있을 것 같아.
어, 좋다, 좋다.
하트 들어있네.
그래, 그 팔잖아, 다이소에.
응, 맞아.
내일은 버터쿠키.
우와, 생긴 것 봐.
버터쿠키? 생긴 것 봐.
뭐? 내일?
어머, 진짜 징그럽다.
아, 왜 확대해, 주영아.
응?
너무 징그럽잖아.
영상 못 써 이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성공포증 환자는 주의하세요.
블러 처리.
어. <laughs> 모자이크로.
공포를 일으킬 수 있어.
노약재미.
뭘 보러 가?
발효.
가려? 어, 나도 보러 가야지.
우와.
음,
너 좀 할 수 있어. 너. 근데 얘네 되게 짧고 통통하다.
음. 그러네. 통통하네. 투실투실하네. 어, 이거 뭐야? 지렁인가?
우리 애기 살아있겠지?
애기 어딨어? 아,
되게 잘했다.
어디?
잘했다.
어, 나 보인다.
슈.
아니, 치마 H라인 있잖아.
응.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 오면 계단 올라갈 때 이렇게.
밀착 취재. 뭘 잘못하셨죠? <laughs> 김유진 씨, 김유진 씨.
구라치신 건가요? 아니요. 본인이 한 건 맞나요?
아니요.
<laughs> 왜 그러셨나요?
왜 그러셨나요?
죄송합니다.
유가족들에게 <laughs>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그런 일을 저지르신 이유가 뭐죠?
범행 동기가 뭡니까?
아, 진짜.
안녕. 엽.
아, 비켜주실래요? 저희가 아닌데?
응.
아니대. 이거 봐.
어디서 많이 본 건데 저거 주렁주렁 달려있네.
내 건데? 내 건데. 나쁘지 않은데? 왜 또 달고 다니는 거? 개꿀인데? 개편한데?
오, 괜찮아?
뜨거워요.
오메.
허리 지짐 한번 하고 왔어요.
사우나가 따로 없네.
예,
돌려봐.
공간이 하고.
아, 뭐야. 뭐지?
아우, 씨. 아우, 씨. 뭐야, 이게.
어렸을 때 가버울에서 우리 먹는 줄 알아?
손을 잡아서 마스크 내리고 넣고 마스크 올리고.
I'm not very good with people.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we won't have one.
뭐지, 난가? 아, 나였어? 아, 뭐지? 왜 쫓아가시는 거지? 부담스럽네. 아, 그런 거야?
직캠.
부담스러워. 아직도 안 끝났어?
아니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난 거지?
네, 저희 찍고 있어요.
그런 거지?
아, 네.
I'm not very good with people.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we won't have one. We won't have one. Station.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station, conversation, station, conversation, we won't have one. We won't have one. Have one.
비닐에 넣을게.
그거 해야 되지 않아? 결.
저는 뭐해?
어? 아, 그러네.
쌀 그거 뭐야, 찌끄레기 걸르고 있어. 이거 키야 키.
I'm not very good with people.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we won't have one.
아, 키야 불러 꺼라.
I'm not very good with people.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설탕이었구나.
팥 뿌려야 돼.
have one.
타 먹으면 영국형 팥이잖아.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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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on't have one.
그러니까 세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We won't have one.
하고 얘네 열로 올려. 얘네를 열로 올리라고. 좀 안 뭉쳐진 것들 눈에 보일 거 아니야. 이런 것들. 여기도 있다, 여기도. 반죽 위로 올리고 그거 다져.
I'm not very good with people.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여기 좀 위험하네. 니들이 처음 하는 거야, 전들.
근데 이게 진실이든 아닌지
경험하는 거 해다니까요.
기억이 오래 남아.
I'm not very good with people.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we won't have one.
안 따로 안 따로. 아유, 재밌잖아. 진짜 얼굴이 더 웃겨.
I'm not very good with people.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we won't have one. We won't have one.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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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on't have one.
어, 짱구.
We won't have one.
<laughs> 야, 짱구가 너무 이상하게 나오는데?
야,
약한 거야, 마약.
음에.
아니야. 설탕이만 완전히 들어가서 나온 거야.
아하.
유전자 변형.
I'm not very good with people.
여기 보니까 이거 알지? 내가 여기를 뚫어서 막았는데 여기에 공기가 차 있었던 거야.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I'm not very good with people.
그러면 여기 공기가 차 있는 부분 때문에 압력이 밀린단 말이죠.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we won't have one.
그래서 여기를 뚫고 나와, 충전물이.
We won't have one.
그래서 공기를 다 빼줘야 한다고 말을 한 거예요.
If you don't start a convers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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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on't have one.
여러분들은 다 잘했어. 내 것만 이래. 왜 그런지 알아? 여러분 보여주려고.
We won't have one.
오.
설계. 라고 하자.
생크림.
편하게. 알았지?
안녕.
튀기까지 올리려고 했는데 안
아, 나 설탕 안 묻힌 게 좋은데.
묻히지 마. 몇 개는 묻히지 말고 몇 개는 옥구슬 같다. 금구슬? Like it 라이브.
오. 건우야, 충분히 된 것 같은데? 이거 몇 분 튀겼니?
못해도 한 6분은 튀긴 것 같아요.
6분 튀겨본 것 같은데? 색깔 봐.
근데 아까 거가 이거보다 더 맞아.
진했어. 진한 걸 좋아해서.
아니, 기름에 다시 넣을 거면 왜 치는 거야?
넣었어?
다시 왔다 갔다 못하겠어.
진짜? 이렇게 해서 버리는 것 같아갖고 다 이끼를 타가는 나의 마음을.
Disappear. Should you feel a little scared?
우리 가게 할 건데 너도 얹을래?
얹고 있잖아요.
아니, 우리 이제 찹쌀 도넛 가게 할 건데 너도 낄래?
아, 그래. 여기 얹으면
응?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설탕 묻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고.
더 맛있어. 정설탕도 인생이야. 더 맛있어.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지금?
And live it as it is. But once in a while, let the reminiscence brighten this.
내보내야 해.
순두부를 내보내.
야, 아주 신기해. 치즈케이크가 불기가 났어. 이거 봐.
아니, 반말 모드냐고.
<laughs> 완전 순두부 아니야? 비지찌개 같은데?
우와. 비지찌개 같아. 어메, 이게 뭐야?
어머,
아주 그냥.
야무지네 이게.
76. 100 나누기 76?
0.76이지 그럼.
오, 계산 잘해.
우와. 우와. 짱이다.
뭐야, 이 똥멍청이들은.
인장문도 있어?
설마 이거 나 아니다. 네?
인장문 꼭 넣어주세요.
이거 다 여기 들어갔어, 친구.
아, 이런. 자.
응.
유진이의 손맛 한 번만 빨아먹어주면 안 돼? 아, 아깝다. 왜?
찍지 마세요.
영진이 손맛.
찍지 마. 재밌는데. 너네 뭐 하니?
왜 저래?
왜 그래?
한심하게 쳐다보네.
어, 찍었어.
경멸하며 바라본다.
왜 저래?
자,
담아봐.
해볼게. 자, 입고 딱 대.
이거 빼.
어, 친구, 괜찮아?
이거.
너 팔?
몰라?
친구야, 너 왜 거기만 있니?
안 괜찮을 텐데.
이미
내가 부을래.
친구야, 이거
아, 내가 갖다 놓을게.
흘리면 안 돼?
내가 부을게.
내가 이거 잡을게.
그래.
내가 배울게. 자,
자, 해.
몇 개 해?
세 개, 아니 다 해.
마음껏 해.
마음껏 해.
너의 재능을 뽐내봐.
너 할 거야?
일단 프리저 나왔어. 그래, 그러면
응?
재능을 뽐내봐.
내가 여기까지 할게.
그래.
이렇게 할게.
근데 20개지 않아?
맞아.
그러면 10개, 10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솔로몬.
바보들아?
이거 말이 좀 심하네.
바보들아. 와, 방금 너무 신기한데? 조용히 해.
신기해?
조용히 해.
신기하긴 하다.
조용히 해!
사랑의 마음으로 보듬어줘야 돼요. 자식들이잖아요.
하면 안 되지요?
사이드와이퍼 굉장히 징그러워.
다른 걸 맞춰서 더 맞춰야겠지요? 붙이면 안 되겠지요? 조심사가 뭐 하는 거지요?
아, 몰라.
<laughs> 조용히 저격수야?
당연하지요.
잼민거.
Do you feel the same? I can take you far, far away.
아, 진짜? 뭐야, 이거는? 아, 그렇게 들어가네. 아니, 뭐야, 나. 뭐야, 고마워. 고마워. 아, 고마워, 얘들아. 아니, 진짜 이런 건 생각도 못했어. 고마워, 얘들아. 지원이 얼른 조리고 있고. 고마워, 준비해줘서 얘들아. 감동이야.
웃어야죠.
안 돼, 나 오늘 사진 찍는다면서 아이라인 그리고 왔단 말이야. 울면 안 돼.
와.
아, 내 거 뺏겼네.
누가 거기 딱따구리 잘해.
다시 넣어놓고 올게.
응.
안 들어져, 근데.
내가 들게.
못 들죠?
이게 이발
어.
얹어줘.
대박.
얘 너 욕심 좀 부리자.
아니, 하나씩 가. 하나, 아니야, 하나씩 가.
욕심, 욕심.
아니, 제발 하나씩 가.
어?
못 들었다.
응애.
뭘 그렇게 쳐다봐. 아, 너무 짜나, 뭐 하는 거야.
어? 미쳤어.
내가 만든 바닥.
아유, 놀라.
할머니야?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 나 이거 약간 머리도 만들어주고 싶은데, 우리 애들? 한 1, 2,
어이구, 무서워요?
오, 쌤 때렸어.
아, 미안해.
너 왜 쌤 때려? 나 아니야.
한 1, 2분만 있다가 빼자.
빨리 휴대폰 놔서 찍자.
네.
예.
우와, 안녕.
안녕.
귀엽지?
아, 보여.
보여요.
아주 잘 보여.
<laughs> 아니. 예.
아, 얼굴이 나온 지 부끄러워.
우와.
우와. 뭐야, 왜 그래?
우와. 예쁘시네요.
진짜요?
네.
진짜요?
네.
진짜요? 뻥치지 마세요.
진짠데.
뻥치지 마세요.
진짠데.
거짓말인 거 다 아는데. 친구야, 여기 봐줘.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건우야, 목에 뭐야?
사형수 아니야 이거?
<laughs>